주위 온도가 낮은 장소에서 사용 시 냉기 약함. 냉장고를 베란다에 설치하여 사용하거나 일반 주택에서 사용 시 냉장고 주위 온도가 오 도 이하인 경우 냉장고는 정상적으로 작동 중이나 차가운 냉기를 만들어주는 콤프레서 가동률이 낮아져 체감적으로 냉장실 온도가 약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. 냉장고는 주위 온도가 오 도에서 사십삼 도 이하인 장소에 설치 및 사용해야 최적의 효율을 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주위 온도가 오 도 이하인 장소에 설치된 경우라면 다른 장소로 이전하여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장소 이전이 어려울 경우 냉장실 온도를 일에서 이 단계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델에 따라 디스플레이 이미지는 다를 수 있고 버튼 인식이 안 될 경우 반드시 잠금, 풀림을 확인해 주세요.